복제인간 또는 클론은 수많은 공상과학 창작물의 주제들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 영화에서는 엄청난 양의 클론들로 구성된 군대나 부자들이 병에 걸려 새로운 장기가 필요할 때 건강한 장기를 공급받기 위해 희생되는 복제인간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과연 인간 복제가 우리 미래에 언젠가 가능한 현실적인 일일까요? 또 언젠가 우리는 복제인간들이 거리에 넘쳐나는 시대를 살아가게 될 수도 있을까요? 우선 현실적으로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제된 여러분의 악한 분신과 싸워야 하는 미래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일단 적어도 우리가 알기로는 아직 아무도 사람을 복제하는 것에 성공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사람을 복제하는 일은 없거나 성공할지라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복제인간은 아닐 것입니다. 복제 기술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영화 속에 등장하는 기적적인 기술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우 위험하거나 생각만큼 유용한 기술이 아니라는 뜻이죠. 1996년 스코틀랜드의 에든버러 대학 로슬린 연구소에서 세계 최초로 체세포 복제를 통해 태어난 포유동물 복제양 돌리가 태어납니다. 돌리 이전에도 수정란을 이용해 복제에 성공한 도롱뇽이나 개구리 피부 세포로 만들어낸 올챙이가 존재했었지만 체외 수정을 하는 양서류에 비해 포유류의 경우에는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하고 체세포 복제는 수정란 복제와 비교해서 그 난이도가 더 어렵기 때문에 복제양 돌리가 그 이전의 다른 복제 동물들보다 훨씬 유명하고 대중들에게는 세계 최초의 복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난자의 핵을 제거한 후 약간의 전기 충격을 가하여 이미 추출해놓은 체세포의 핵을 그 자리에 대신 이식시키는 일반적으로 체세포 복제라고 부르는 체세포 핵 치환 기술을 개발해냈고, 핀란드 도싯 품종인 양의 유전세포를 머리 부분이 검은색인 스코티시 블랙페이스 품종의 양의 난자에 삽입해 복제양 돌리를 탄생시켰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돌리를 낳은 대리모 역할의 양은 얼굴이 검은색인 반면에 돌리는 대리모와 아무런 유전적 관계가 없어 얼굴이 검은색이 아니라 흰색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제양 돌리의 탄생 이후 과학자들은 계속해서 다른 동물들을 이용해 복제 동물을 만들어냈고, 그 과정에서 강아지, 쥐, 사슴, 토끼, 고양이, 말 등 수많은 종류의 동물을 복제한 것에 성공합니다. 심지어 일본에서는 복제에 성공한 쥐로 또다시 복제에 성공해 총 26세대 약 600마리의 동일한 쥐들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또 기술이 발전한 최근에는 현재 살아있는 생물들만의 복제뿐만이 아니라 CRISPR-Cas9이라는 유전자 편집 기술을 이용해 마치 쥬라기 공원처럼 매머드와 같은 이미 멸종한 동물들을 되살리려고 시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을 보면 우리는 금방이라도 인간의 복제에 성공했다는 뉴스를 보게 될 것만 같습니다. 실제로 앞서 소개한 체세포 복제 기술은 인간의 복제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으며, 미시간 주립대학의 동물과학과 교수 호세 시벨리의 말에 따르면 기술적으로 인간의 복제 배아를 만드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 뒤에 이렇게 덧붙이죠. 인간의 복제에는 아직 넘어서야 할 수많은 허들이 있다고요.
1996년 태어난 복제양 돌리는 절대 쉽게 만들어진 복제동물이 아닙니다. 거의 최상의 시나리오를 통해 기적적으로 얻어진 결과죠. 돌리의 성공 전까지 무려 276번의 수정란 착상 실패를 겪었고 277번의 시도 끝에 성공해 탄생한 것이 바로 돌리입니다. 그 후 25년이 넘게 지난 지금 복제동물을 만드는 기술은 여러 발전을 이루었지만 포유동물의 복제는 아직도 10%에서 20%의 성공률을 가집니다. 277번 중 한 번보다는 훨씬 나아졌지만 여전히 매우 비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죠. 만약 과학자들이 다른 동물이 아닌 인간 복제를 연구하고자 한다면 윤리적으로 올바르게 얻은 대량의 기증받은 난자들이 필요할 것이고 또 그들을 데리고 있을 많은 수의 대리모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정말 힘든 과정을 거쳐 이런 조건들을 만족시켰다고 해도 복제 실험을 위해 만들어진 배아들은 비교적 감수할 위험이 더 적은 동물 실험에서도 대리모의 뱃속에 들어가기도 전에 사망하기도 하며 실험 자체가 배아 또는 대리모를 상처 입힐 수 있고 심지어는 유산되기도 합니다. 즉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복제 실험은 너무 위험하다는 뜻이죠. 또한 복제라는 것은 우리가 영화나 소설에서 봐왔던 것처럼 원본의 기억이나 감정을 갖고 있는 복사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0.2% 확률로 태어나는 자연적인 복제인간, 일란성 쌍둥이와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술을 이용해 여러분과 같은 나이의 복제인간을 만들어내는 방법은 여러분이 태어난 직후도 아닌 여러분이 만들어졌을 때 동시에 복제를 만드는 방법뿐이며, 그리고 같은 유전자를 가진 일란성 쌍둥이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유전 정보가 같더라도 환경에 따라 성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창작물에 나오는 나와 똑같은 기억을 가진 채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는 그런 완벽한 클론을 만들기란 매우 힘든 일이죠. 하지만 앞서 말한 조건을 어떻게든 충족시키고 원본과 같은 나이의 복제인간을 만드는 것을 포기하면서도 이 세상 어느 곳에서는 복제인간을 만드는 시도를 했을 텐데 어째서 아직도 복제인간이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미 실험에 성공해놓고 대중들에게는 그 사실을 숨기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또 다른 해결해야 할 문제점들이 존재합니다. 먼저 체세포 핵치환 기술 과정에서 세포핵 하나를 세포 밖으로 빼내고 다른 세포에 넣어 새 삶을 시작하도록 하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험 과정에는 난자의 세포핵을 빼내는 과정이 필요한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난자가 이후 배아가 되고 아기로 성장할 때 필요한 세포 분열에 쓰일 단백질 다발들이 같이 끌려 나온다는 것입니다. 고양이의 경우에는 이 단백질들이 세포핵으로부터 충분히 멀리 떨어져 있지만 사람의 경우에는 이 단백질과 세포핵과의 거리가 매우 가까워 세포핵을 빼내는 과정에서 다른 세포 구성 요소들을 손상시키지 않기에는 아직 기술의 정교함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야기한 문제점들은 아직 기술적으로 해결해야 할 점들에 관해서만 이야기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인간 복제의 문제로 삼는 윤리적, 도덕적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일단 앞서 언급했던 인간 복제 실험을 위한 최소 조건인 대량의 기증받은 난자들과 대리모들, 그리고 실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인권 유린의 가능성은 인간 복제 실험의 도덕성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만약 그러한 윤리적인 문제점들을 모두 무시하고 인간 복제에 성공할지라도 또 다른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인간 복제에 찬성하는 사람들은 이 기술이 생식 기능에 문제가 있어 건강한 난자와 정자를 직접 생산할 수 없거나 혈우병과 같은 유전질환을 가지고 있는 예비 부모들이 건강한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므로 기본적인 인간의 권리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하지만 복제 기술의 발전은 그런 긍정적인 부분만큼이나 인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복제된 사람들의 기본적인 권리나 자아에 대한 문제도 무시할 수 없으며 유전자 편집 기술을 포함한 복제 기술의 발전이 이루어진 사회에서 이를 이용한 아이가 필요하다면 우리는 평범한 유전자보다는 아름답고 똑똑한 사람들의 유전자를 사용하고자 할 것입니다. 이는 복제에 사용할 핵과 유전 정보를 사고 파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고 아이를 갖는 일이 마치 명품 쇼핑과 같이 여겨질 수 있습니다. 또 복제 인간을 만드는 일이 단순하고 쉬워진다면 힘든 육체 노동과 위험한 일만을 수행하거나 영화처럼 건강한 장기를 공급하기 위한 클론들이 양산될 수 있고 이는 사회에 거대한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 도덕적 장애물들 이외에 복제 인간의 실험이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 가장 현실적인 이유에 대해 알아봅시다. 단적으로 말하면 이미 앞서 말한 장애물들을 감수하고 굳이 인간 복제 실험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 복제는 단순한 흥미만을 가지고 시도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수고가 필요한 실험입니다. 대의적인 목적을 위해 복제 실험을 진행한다면 손상된 장기나 질병 치료를 목적으로 할 텐데 사실 이를 위해서는 비윤리적일 뿐만 아니라 비효율적인 인간 전체의 복사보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필요한 장기만을 복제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이것이 개체 전체를 복제하는 생식 복제가 아닌 치료적 복제입니다. 치료적 복제는 복제된 배아를 대리모의 자궁에 착상시키는 것이 아니라 줄기세포를 추출하기 위한 목적으로만 이용됩니다. 줄기세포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면 아직 분화가 시작되지 않아 근육세포, 피부세포 등의 여러 종류의 세포와 조직으로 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세포로 질병이나 회복하기 힘든 상처에 대한 더 나은 치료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줄기세포가 만약 환자의 DNA를 통해 만들어진다면 장기 기증 시 발생할 수 있는 거부 반응과 같은 부작용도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줄기세포에 대한 연구는 아직 진행 단계에 있고 역시 실용화 단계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또한 전 세계의 제약회사들은 비교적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인 복제 연구에 돈을 쓰기보다는 더 일반적이고 개발 과정이 이미 정형화되어 있는 다른 질병의 해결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앞으로도 복제인간의 출현은 힘들 것이라 예상하는 이유입니다. 정리하면 천문학적인 비용과 윤리적인 문제를 감수하면서까지 이런 분야에 대해 연구를 진행할 주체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복제 기술을 연구할지라도 하나의 객체로 성장할 수 있다는 점을 제외하면 그 외의 모든 것이 가능한 치료적 복제의 자원에 집중하지 윤리적으로도 껄끄럽고 더 어려운 생식 복제에 투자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